이달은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는 게 더 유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주의 명인 연화신당입니다. 오늘은 말띠와 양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말띠는 어, 구십 년생, 칠십팔 년생, 육십육 년생, 오십사 년생 이렇게 있고요. 칠월달 운세입니다. 자신의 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무런 일도 해나갈 수가 없는 달입니다. 우선은 직장이나 학교 일에 충실하지 못하게 되고 이것은 직접적인 피해로 다가올 확률이 많습니다. 칠십팔 년생 분들은 상대방이 본인에게 어떠한 무례를 저질러도 똑같이 대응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행동하셔야 되는 달입니다. 오히려 내가 나쁜 사람으로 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십 년생 분들은 학업에 대한 능률이 그다지 오르지 않는 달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이기 때문에 뭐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범위만큼만이라도 최선을 다하셔야 되는 달입니다. 어, 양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양띠는 구십일 년생, 칠십구 년생, 육십칠 년생, 오십오 년생 이렇게 있으시고요. 칠월달 운세입니다. 다른 사람의 눈치를 살피지 말고 소신대로 밀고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달은 다른 사람과 조화를 이루는 게 더 유리하겠습니다. 육십칠 년생 분들은 옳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자신의 생각을 굽히면 안 좋습니다. 밀고 나가야 됩니다. 또한 한번 내뱉은 말에 있어서는 꼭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시고 흔들리는 태도를 보이지 않도록 하셔야 되는 달입니다. 칠십구 년생은 친구와 다투는 일이 자주 생기는 달입니다. 사사건건 다른 친구의 일에 관심은 갖지 않는 게 좋을 듯 싶은 달입니다.